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채널을 신규로 방문해주신 신규 방문자 여러분들, 또는 저희 방송을 보셨는데 저희 방송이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들 모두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새우튀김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의 채널 홍보를 위해서입니다. 저희 채널이 무슨 채널인지, 어떠한 소재를 다루는 채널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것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기 위한 채널입니다. 먼저 저희 채널은 게임 리뷰 영상입니다. 게임 리뷰란 제가 다 여러가지 게임을 영상 찍어 올림으로써 따라신, 다른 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고 그, 그 게임에 대해 조금 더 이해를 한 다음에 게임을 하면 그 게임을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도의 방송입니다. 저희 방송은 그런 방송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지 않는다면 저는 이 유튜브를 이어나갈 수 없습니다. 그러니 저희 방송을 꾸준히 보고 싶거나 저희 방송이 너무 재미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여기 절 우측 상단에 있는 구독 버튼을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공짜니까요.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새우튀김의 연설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!